로마서 강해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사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 로마서 사 장의 첫 일 절을 보면 아브라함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우리, 예, 우리는 사도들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에 들어온 성도들을 지칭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아브라함이 믿는 자들의 조상입니다. 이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의 그 이 의로움이 언제 인정이 됐느냐면, 어, 유대인들이 자랑하는 뭐 할례의 조상인 아브라함이지만, 예, 아브라함의 의는, 아브라함의 믿음은 할례 받기 전에 하나님께로부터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이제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할례 받기 전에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약속을 하십니다. 그 약속을 듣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 약속을 믿었을 때 여호와께서 그를 의롭다 이렇게 칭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례자의 조상이면서도 할례 받지 않은 상태에서 의롭다 함을 받은 아브라함, 그는 이방인, 즉 우리와 같은 할례를 받지 않은, 구약의 말씀을 받지 않은 신약의 성도들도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늘 로마서 사 장 일 절이 그것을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그 아브라함이 의로운 것, 아브라함이 의롭다 칭함을 받은 것이 그 이 원인이, 그 이유가 뭐냐 하는 것이 이제 이 절 이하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에, 의는 여러분들이 잘 아십니다. 의와 죄를 먼저 늘 기억하셔야 합니다. 성경에 말씀하는 의, 옳다라는 거죠. 어, 사람들은 그냥 정의로 이해합니다. 또 공의가 있는데 그거는 좀 구별되는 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비슷하지만은 정의와 공의는 조금, 어, 차이가 있습니다. 공평하다라고 하는 뜻으로 쓰이는 것이 공의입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인 정의, 의를 갖고 계신데 그 의 속에는 굉장한, 어, 사람들은, 에, 상상도 할 수 없는 공평을 갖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어, 자기들의 의 가지고는, 자기들의 그 공의 가지고는 공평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공의는 존재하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만이 공평하십니다. 자기 생각을 온전히 부인한다면 그런 공의를 가질 수도 있으리라고 생각은 됩니다만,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이룰 수가 없습니다. 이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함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는 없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의가 무엇인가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 의는요, 사람이 의로워지는 길은, 아브라함이 사람이죠. 믿음의 조상이고 뭐 복의 근원이라고 어, 성경은 설명합니다만, 이 사람에게 의라고 하는 것은 죄가 사해졌다는 겁니다. 죄가 없어졌다는 거죠. 죄를 인정하지 않는다. 의로워졌다, 의롭다라는 그 칭의를 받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죄가 사해진 것, 죄를, 죄가 없어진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뭐 자기 자신이 이, 이 죄를 졌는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죄가 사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 성경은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의 말씀을 어, 사도 바울이 예를 들고 있습니다. 로마서 사 장 어, 육 절, 칠 절, 팔 절의 말씀입니다. 죄사함 받는 것, 그것이 의로워지는 것이다. 아브라함이 받은 의가 바로 그것이다 라고 하는 설명입니다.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불법이, 불법이 사함을 받고, 불법이라는 것은 죄라는 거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은 복이 있다. 불법을 행했기 때문에 죄가 왕노릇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불법이 사함을 받고 그래도 그러면서 죄가 가려짐, 가려졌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것을 지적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죄 사함을 인, 그러니까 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의롭다 하는 것, 아브라함이 얻은 의로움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죄가 가려진 복이죠. 가려졌다는 거예요. 죄를 더 이상 추궁하지 않겠다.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여긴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으로는 온전한 죄사함 그리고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의롭다라고 하는 칭을 받았지만은 구원의 완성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야 합니다.
정말 죄가 부르고 있는, 죄가 요구하고 있는 죄값을 하나님께서는 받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모든 죄인들을, 죄인들의 죄를 사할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칭의를 받은 구약 시대의 믿음의 조상이고, 또 그 믿음의 그 실체가 그림자였던 아브라함의 믿음의 실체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의 믿음을 성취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믿음 안으로 들어와서 하나님의 의를 우리가 지금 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의는 아들이 되는 의입니다. 상속자가 되는 의입니다. 물론 아브라함에게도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라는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그것을 믿게 됩니다. 그래서 의롭다라고 인정을 받은 겁니다. 여기 오늘 말씀에 그런 내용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믿음은 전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믿음은 선물을 가져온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을 듣고 내 몸에서 날, 어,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후손, 내 상속자가 된다는 말씀을 듣고 그 약속을 믿은 겁니다. 자기 자신은 지금 늙었는데 아들이 없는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참 복의 근원이다, 또는 뭐 이 나는 너의 상급이다, 아, 이런 말씀을 하니까 내가 누구에게 내 복을 어, 넘겨주리까? 그러니까 상, 아들이 없다는 말씀으로 하나님께 대꾸합니다. 그래서 내 옆에 있는 지금 이 다메섹 사람, 예? 이 종이죠. 그 종만이 내 상속자가 될 거, 될 것입니다. 라고 이제 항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호와께서 그렇지가 않다. 하늘의 무표를 보여주면서 내 자손이 저렇게 많을 것이다. 그런데 그 상속자는 내 몸에서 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니까 그것을 믿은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어, 의롭다함을 칭함을 받았는데, 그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그 아브라함 자손의 번성을 통한 아, 그 약속, 그 속에는 실질적으로 그리스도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후손이라고 우리는 번역을 해서 듣고 있, 어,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만, 그것은 내 씨입니다. 씨.
아브라함의 씨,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장차 실질적으로 오실, 물론 아브라함의 핏줄을 타고 오는 그리스도를 지칭합니다만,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리스도의 믿음을 통해서 죄사함의 은혜를 통해서 그 믿음을 쫓는 모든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복음이죠. 아브라함에게 나타난 구약시대의 복음입니다. 그것은 이제 예수님이 오셔야 성취되는 것이고, 지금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아브라함의 그 믿음, 그것은 증거를 받은 믿음입니다. 약속을 받지 못한 믿음이다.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믿음이 있다라고 여김을 받은 거죠. 그래서 복을 받은 겁니다. 믿음이 갖고 온 복, 그것이 뭐냐면 죄사함입니다. 그것이 이제 사 장 칠 절 팔 절에 기록이 돼 있죠. 에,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워진 자는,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이 아브라함이 받은 복입니다. 구약시대에 이렇게 칭의 받은 어, 믿음의 선진들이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믿음 안에는 선물이 있습니다. 은혜, 은혜의 선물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복이다. 또 어, 믿음이 가져오는 그 의가 가져오는 거죠. 믿음 안에 있는 의로 말미암아서 복을 받게 되는 거죠. 이 아브라함의 복은 십삼 절에 나와 있죠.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것이 행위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은 복이다. 지금 그것을 설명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무슨 행위를 했느냐? 행위한 것은 없고 하나님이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은 것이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믿은 것은 신, 하나님 그 자체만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약속의 말씀을 믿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의롭게 여김을 받으셨고 그 의 안에 담겨 있는 복을 받게 된 겁니다. 여기 나오는 십삼 절에 나오는 이제 그 믿음의 의가 실질적으로 이제 성취가 되죠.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그래서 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약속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제 상속자 얘기를 지금 어, 하, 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이하에 보면 어, 지금 이 아브라함의 상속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상속받을 자라는 것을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장 핵심이 되는 가르침입니다.
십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구약시대에 의롭다 해서 이제 상, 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따라서 그 자손들이, 상속자들이 복을 받습니다. 이 복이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한 그 복, 세상에 있는 재물에 대한 복일까요? 그것도 있습니다. 풍성하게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이 재물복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복은 하늘, 하늘에 있는 복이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받을, 상속자가 받을 복은요, 이 땅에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것을 복의 근원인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서 우리가 참 믿음이 좋으면 땅에 있는 복을 받는다, 그렇게 성경 말씀을 확대 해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땅의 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이 복은 아브라함에게도 약속한 그 구약시대의 하나님의 그 약속의 내용은 하늘에 있는 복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사실은 재산이 많이 늘어나죠. 어, 그래서 자기 장조카 롯하고 이제 재산 때문에, 가축 때문에 갈라서기도 하고, 또 아브라함은 이 자기 아내 사라가 죽은 다음에 후처를 하나 더 얻습니다. 그두라라는, 어, 창세기 이십이 장 이후에, 아, 이십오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제 죽게 되는데, 사라 죽은 다음에 어, 새 장가를 가서 첩을 얻어서 사는데 아들을 여섯이나 낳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아브라함의 아들이 여덟입니다. 아, 하갈이라고 하는 그 이제 애굽에서 데려온 종, 그녀로부터 낳은 이스마엘, 그리고 이제 정실 부인인 사라가 낳은 이삭. 이삭이 이제 아브라함의 실질적인 장자죠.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복을 어, 상속받는 아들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세상에 있는 재산도 이삭에게 튼튼하게 필요한 것만큼 줬지만은 그 후처의 아들들에게도 나눠줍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 넉넉하게 나눠줬다는 말씀은 없습니다만 가진 재산을 골고루 육형제에게, 이스마엘에게도 물론 나눠줬겠죠.
어, 넉넉하게 나눠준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땅을 아브라함의 다른 아들들이 물려받아요. 상속받는 겁니다. 아들이기 때문에. 뭐 후처에서 나왔어도 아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삭에게 이어지는 장자의 복은 땅에 있는 것이라고 지칭하지 않습니다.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천하 만민이 받을 복, 모든 민족이 받을 복, 그러니까 복음을 듣는 자들이 받을 복을 이삭을 통해서 이렇게 상속 받도록 이렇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또 에서와 이, 아, 야곱이 아니라 이삭은 에서와 야곱을 낳지 않습니까? 에서가 장자인데 야곱이 그 장자의 권리를 빼앗죠. 아주 그 약삭빠르게 엄마하고, 어, 엄마하고 같이 짜고, 어, 짜고 이제 이삭을 속인 다음에 야곱이 장자의 명분을 취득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약속한 아브라함의 복, 그 복의 상속자는 다시 야곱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야곱을 통해서 이제 다윗 왕국과 그리고 다윗 유다의 핏줄을 타고 내려오는 이 다윗 왕국, 그리고 그 핏줄을 타고 그것을 이제 이어서 오신 여자에게서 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하늘에 속한 복, 상속자들이 받을 복을 우리에게 지금 신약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복이 뭔지 압니다. 상속자가 무언가만 알면 됩니다. 오늘 말씀의 가장 핵심입니다. 어, 상속자에 대해서 아브라함은 지금 에, 이 하나님이 자기가 백 세가 되었는데도 어, 하나님이 내게 내 몸에서 날 씨가 내 후손이 된다는 말을, 내 상속자가 된다는 말을 믿었습니다. 당시 사라의 나이는 구십 세입니다. 그 할머니, 뭐 지금 뭐 구십 세라면 상상도 못하죠. 그 당시에는 이제 수명이 길었기 때문에 사라의 그 외모는 상당히 아름다워서 왕들이 탐을 내기도 하고, 아브라함은 그 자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자기 누이라고 두 번이나 속이죠. 예, 그러한 것들이 창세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삭을 구십에 낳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백 세 된 그 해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브라함의 상속자를 보게 됩니다. 그것을 이제 오늘 말씀 속에서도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속자는 신약시대에 와서 구체적으로 그렇게 유대인의 핏줄만 타고 온 자들만이 상속자가 아니다. 특히 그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대목이 분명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읽어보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자녀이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성령이 우리 영과 더불어 증언한다라는 말씀이 십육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성령도 그렇게 인을 치면서 증언하신다. 하나님의 자녀가 뭐냐면 상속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성경적으로 말씀드리면 요한계시록 끝에 가면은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남자 여자를 우리가 꼭 구분해서 이렇게 표현, 어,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은 남자와 여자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죠. 남, 아들, 아, 그러니까 아들과 딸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계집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것이 이제 성경이 우리에게 일러주시는 공식 명칭입니다. 그래서 상속자는 어떤 사람들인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 그것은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야 상속을 받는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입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그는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니까 상속자가 되는 조건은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면 상속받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아버지가 재산을 갖고 있는데 그 재산을 아들에게 물려주는 겁니다. 오늘날 뭐 상속법은 좀 복잡합니다만 실질적으로 아버지의 재산은 아들이 물려받는 겁니다. 그 상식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일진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유업을 누구에게 상속하겠습니까? 그것은 아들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누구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은 이기는 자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기는 자가 누군가만 알면, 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상속을 받을 수 있겠구나 하는 것을 확신하게 되는 겁니다. 상속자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또 하나님의 아들이 교회 등록만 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그 이제 이기는 자라고 하는 그 설명 속에 들어있지 않습니까? 교회에 등록된 성도들이요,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합격이 돼야 이기는 자가 됩니다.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흠이 없는 자로 확인이 돼야 합니다. 그것이 이제 심판입니다. 휴거된 교회 일곱 교회가 심판받는 자리에서 그 지체마다 흠이 있으면 다 떨어져 나갑니다. 그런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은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기는 자가 되기 위해서 어떤 이기는 자가 받을 그 상속의 내용, 그 유업의 내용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받는다고 하셨는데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는 그것이 분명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늘 확신하고 있어야 합니다. 에베소 교회에 보낸 그 편지에서 이기는 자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리라. 뭐 서머나 교회를 시작해서 버가모 교회, 맨 나중에 이제 라오디게아 교회까지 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받으리라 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예, 교회는 그래서 그 영, 천사가 하는 말을 들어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죠. 이기는 자의, 이기는 자가 받을 유업의 내용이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다, 감추어진 만나를 먹게 한다, 뭐 신돌과 새 이름을, 새 이름을 준다, 또는 성전의 기둥이 된다. 라오디게아 교회 그 마지막 일곱 번째 교회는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앉은 것 같이 하나님의 보좌에 같이 앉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에 같이 앉는 자, 하나님의 아버지인데 아들이면 같이 앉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들이 되면 하나님과 같은 자리에 앉게 되는 영광이 있습니다. 계시록 삼 장 맨 마지막입니다. 삼 장 맨 마지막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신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얼마나 어마어마한 약속의 말씀입니까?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만 되면 <clears throat> 하나님의 보좌에 같이 앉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받을 상속 재산입니다. 땅에 있는 재산이 아니에요. 상속자가 받을 기업을 잘 기억을 하고 정말 이기는 자가 되기 위해서 신약 성경이 기록한 교회에 주신 명령들을 늘 책임질하면서 지켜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 위해서 예배에 모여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목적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는 교회 등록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릅니다. 물론 맞습니다. 교회에 들어와 있다면. 그런데 아들이 된 것은 아닙니다. 아들의 완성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호칭은 받고 있지만 완성은 아닙니다. 이기는 자가 되라고 명령을 우리, 우리에게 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희는 이기는 자가 되었다가 아니라 이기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이기는 자는 이러이러한 상속을 받게 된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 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가면 하나님은 다 이루었다. 이기는 자들의 모임이 이루어져서 혼인 만찬이 끝난 다음에 하나님은 다 이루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기는 자, 그 거기에 참석한 자는 에, 내 아들이 되리라. 그리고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이기는 자가 돼야죠. 이기는 자가 무엇인가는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성령을, 성령의 기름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서 잠들어야 합니다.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은 성령 안에서 잠들어야 되고 살아있는 자들은 성령 속에 있어야 합니다. 성령의 잠김 속에 있는다면 틀림없이 이기는 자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복이 여러분에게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